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문태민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대웅제약이 되겠고요. 코드번호는 069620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7월 14일 오후 1시 37분이 지나가고 있겠습니다. 우선 방송 드리기 전에 앞서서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겠고요. 해당 종목의 지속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개인적인 주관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만 좀 활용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대웅제약 한번 같이 볼게요. 대웅제약 회사채 3,400억 원 뭉칫돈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900억 원 모집에 3,400억 원 수요 모아. 대웅제약이 발행하는 회사채에 3,400억 원의 주문이 몰렸다. 모집액의 4배 가까운 금액인데 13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대웅제약이 900억 원 규모 회사채를 발행하기 위해서 이날 기관 투자를 상대로 진행한 수요 예측에 3,400억 원의 매수 주문이 들어왔다라고 합니다. 이 채권은 신용등급 A+이며 만기는 3년인데 미래에셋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이 발행 주관을 맡았다라고 합니다. 조달한 자금은 만기 회사채를 상환하는 데 쓸 계획이고 2018년 때 발행했던 900억 원 규모 회사채 만기가 오늘 23일날 돌아온다라고 하죠. 종목 분석에 전자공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죠. 어이씨, 이게 잘 안 틀어지네요. <clears throat> 900억 원이네요. 900억 원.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또 2분기 실적 굉장히 대웅제약 좋게 나올 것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대웅제약이 재료가 굉장히 많아요. 뭐 호이스타정도 있고 니클라사마이드도 있고 그리고 나보타 불확실성도 해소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쨌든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 일단은 목표가는 저는 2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1차 목표가 지금 여기서 조정을 좀 받았지만은 그래도 대기매수세가 그동안에 아래에서 지금 기관계들이 매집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최근 한 달 동향 한번 봐보실게요. 최근 한 달 동향 보시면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계에서 물량 매집이 굉장히 많았죠. 실질적으로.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 특히 연기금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온 부분이 있죠. 그리고 외국인 부분도 굉장히 좀 많이 들어왔던 부분이 있어요. 기관계하고 외국인이 물량 매집이 굉장히 많았다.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도 많이 매집하고 지금 개인 물량이 좀 많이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애 같은 경우에는 막 큰 폭으로 하락 흐름은 없을 것이라고 저는 판단하거든요.
보시면 큰 폭으로 하락 흐름 없죠. 일단 60일선하고 121선이 지지해주고 있고, 이때 거래량이 터진 이후로 거래량이 딱히 없습니다. 그리고 MACD 보조지표도 지금 골든크로스하고 데드크로스가 영수치 위로, 중심선에서 영수치 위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표가 1차로 20만원 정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0만원 1차 잡아볼 수 있고, 12만 5천원, 12만 6천원으로 전에 말씀드렸는데 요 정도 부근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될 것 같다. 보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사가 나오는데, 오늘 이제 대웅제약 먹는 코로나 치료제 이 비상 이달 결과 발표 유력. 그래서 대웅제약이 올해 하반기 제약 바이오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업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코비블록의 임상 2 비상 결과가 곧 발표되고, 역류성 식도염 신약 펙수프라잔의 연말 승인이 유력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그럼 재료가 일단은 코비블록이 제대로만 허가를 받은다면은 주가가 충분히 상승 모멘텀으로 인해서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역류성 식도염 신약 펙수프라잔 연말 승인, 두 번째로 이제 재료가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나보타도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비용 정산으로 인해 소송 비용이 1분기보다 30억 원가량 늘어날 것이라면, 다만 나보타 수출 확대 및 펙수프라잔의 기술 이전 관련 계약금이 뉴로가스트릭스의 지분 가치만큼 인식돼 이를 상쇄하겠다. 상쇄한다는 건 결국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이게 손해봤던 게 결국 또이또이 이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미국 톡신 업황 개선으로 수출이 늘고, 그래서 캐나다 수출 선적이 추가되면 호실적이 예상된다며 나보타를 포함한 전문 의약품 사업부 또한 회복세로 접어들면서 전년 동기 대비 8% 늘어난 1995억 원의 매출을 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슈도 나와 있고요. 대웅제약은 미국 4,800억 원, 중국 3,800억 원 규모의 펙수프라잔 기술 수출을 또 성공시킨 이력도 있고요. 글로벌 20조 원 규모의 항궤양제 시장에서 북미는 약 4조 2천억 원 규모로 1위를 차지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슈가 굉장히 시장 가치가 일단 조 단위가 넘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앞으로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20만원, 그리고 12만 5천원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보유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어쨌든 대웅제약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고 방송 드릴 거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세요. 검색하시면 AP투자연구소 나오죠. 여기 클릭하셔서 이제 들어가시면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있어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그래서 어제 거 화요일날 7월 13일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소장님이 장 시작 전에 7시에서 8시 사이에 저희는 항상 외국 증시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다우지수나 나스닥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고 계시고요. 뭐 이런 내용들도 디테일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이 부분들 한 번씩 참고하시고, 그리고 오늘도 이제 종목이 나갔어요. 항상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조일 알미늄 그리고 9시 1분 알티캐스트 이렇게 나가서 이제 조일 알미늄 1190원으로 목표가 달성했죠. 그래서 수익률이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제 브리핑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익률이 이제 한 5%에서 7% 정도 이렇게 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좀 단기적으로 좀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기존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좀 내가 테스트한다 생각하시고 좀 매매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 클릭하시면 저희 테마주 뭐 예를 들어서 반도체, 방산, 건설 관련주, 뭐 제약바이오주 등등등 이렇게 테마를 검색하시면 이런 식으로 종목이 나와요. 종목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어떤 사업을 영위하는지 대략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C 버전, 안드로이드, 아이폰 이렇게 무료로 다 다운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이제 테마주 검색기 다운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